여러분 안녕하세요. 동영상 사 탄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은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를 맞이하여 선거를 왜 해야 되는지, 투표는 어떻게 하는 건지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특별하게 모신 강사님이 있으신데요. 누구인지 너무너무 궁금하시죠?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국회의원 선거에 대해서 알려줄 김승준 선생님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 저희는 투표를 왜 해야 되는 걸까요? 천천히 같이 알아보도록 할게요. 우선 저희 대한민국은 민주주의 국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가의 주인은 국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국민이 나라의 일에 직접 참여를 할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국민들이 직접 대표를 뽑아서 나라의 일을 대신하게 하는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이제 투표를 왜 해야 하는지 저희가 모두 알 수 있었죠? 그러면 이제 이번 투표는 언제인지 함께 알아볼게요. 이번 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는 사월 십오일 수요일에 시작이 됩니다. 이 투표는 본인이 정해진 투표소에서만 투표를 할 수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투표소 위치를 미리 확인하고 저희가 투표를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야 합니다. 그러면 투표소 위치를 확인하는 방법으로는 인터넷 검색창에 내 투표소 찾기라고 검색을 하시면 본인이 어디서 투표를 할 수 있는지 이렇게 먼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투표 시간은 아침 여섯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 라는 점 꼭 잊지 말아주세요. 네, 그런데 저희가 사월 십오일에 시간이 안 돼서 투표를 못하는 사람도 있겠죠? 그래서 사전투표라는 게 있습니다. 저희 이번에 사전투표 기간은 사월 십일 금요일부터 사월 십일일 토요일까지입니다. 그리고 투표 장소는 선거날과는 다르게 자기 집에서 먼 곳에서도 참여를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사전투표를 많이 이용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그러면 투표를 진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함께 알아봐야겠죠? 그러면 투표를 하는 방법과 주의해야 할 사항들을 동영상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신분증 좀 보여주시겠어요?
네.
네, 마스크 한 번만 벗어주세요. 네, 여기 선거인 명부에 어, 성명 좀 작성 부탁드릴게요.
네.
투표용지 두 장 받으셔서 기표소 가셔서 투표하시면 되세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투표하신 투표 용지를 보이지 않게 투표함에 넣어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음, 나는 다 뽑아야지.
삐삐, 투표는 한 사람에게만.
아, 투표하는 거 사진 찍어야지.
띠띠, 사진은 정해진 곳에서만.
혹시 누구한테 투표하셨어요?
아, 저는
삐삐, 누굴 투표했는지는 비밀.
투표해야지.
삐삐, 마스크 필수.
다음 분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체형 체크하겠습니다.
네.
네, 좋아요. 손소독제 한번 발라주시고요. 장갑 끼시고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동영상 잘 보셨나요? 이제 투표를 어떻게 하는지 잘 아셨죠? 그러면 여기서 빠질 수 없는 미션 마법! 자, 여러분 여기 손등에 도장 찍힌 거 보이시죠? 투표소에서 투표하신 다음에 손등에 도장을 찍으시고 밖으로 나오셔서 사진을 찰칵 찍으신 다음 카톡방에 올려주시거나 땡땡동 투표소 앞에서 사진을 찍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V를 한다거나 숫자를 알 수 있는 손 모양을 하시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카톡방에 올려주시면 미션 클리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